안녕하세요. 조이북클럽의 조이입니다. 네, 이제 토지 십구 권을 소개해드릴 시간이 되었네요. 어, 십팔 권, 십구 권이 너무 재밌어서 이제 딱 한 권만 읽으면 토지 대장정의 길이 드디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십구 권은 정말 이제 일제치하에 일본이 바닥을 보이면서, 아, 속담에도 그런 말 있죠? 달도 차면 기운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구나. 그러면서 우리가 또, 아, 식민지 시대를 그때 살았기 때문에 그 고통이 정말 막바지에 네, 다다르는 굉장히 험난한 그 시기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네, 그 십팔 권에 보면 제가, 음, 나의 원수는 남이 갚는다 소개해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여기 십구 권에서도 동일하게 내 원수는 남이 갚는다. 죄지어 남주냐? 네. 공부해서 남주냐? 네, 어릴 때 그 얘기 많이 들었었는데 공부해서 남줘라 그렇게 말씀하신 선생님도 계셨고, 네, 어쨌든 그 많은 죄를 지은 친일파들이 어우, 정말 통쾌하게 십구 권에서 네, 해결이 되는 장면이 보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배설자라는 인물인데요. 이름부터가 왠지 배설물 같기도 하고 또 배신자 같기도 한 이름이지 않나요? 어쨌든 이 배설자는, 음, 여, 아, 지난번에 제가 소개드렸던 몇 권이었더라. 어쨌든 십몇 권에서 조찬하와 결혼했던 임명희, 이 둘을 연결하게 된 강선혜에게도 굉장한, 어, 증오의 대상, 배설자였습니다. 어, 친일을 하지도 않았는데 정말 친일했다 해서 그런 식으로 강선혜 남편을 굉장히 못살게 굴었고 끝내는 감옥에 가게 됐거든요. 그러니 강선혜 입장에서 배설자가 얼마나 치가 떨리고 미웠겠어요. 날마다 증오하고 저주했겠죠. 그러다가 이 책에서는 그렇게 나옵니다. 강선혜가, 아, 내가 마치 무당이 된 것 같다. 내 몸은 여기 있고 영혼이 어디 가서 정말 해치고 있는 그런 느낌? 아, 그래서 이 미움이라는 게, 저주한다는 게 얼마나 힘들고 무서운 것인가. 어, 그러면서 저도 제 자신을 한번 돌아봤죠. 여러분은 누군가를 엄청 미워한 적 없으세요? 네. 저는 언젠가 한번 얘기했나 모르겠는데 제가 그 대학교 삼 학년까지 마치고 어학연수를 가기 위해서 한 육 개월 정도는 백화점 아르바이트 하고 그 전에 뭐 과외했던 돈들 모아놓고 해서 그 등록금하고 비행기 값하고 어쨌든 아, 이 정도면은 내가 가서 그 이에스엘 코스를 마치고 오겠다, 가능하겠다 해서 아버지께 허락을 받으려고 했죠. 그래서 아버지도 어, 그건 오케이 하셨어요. 그런데 그 즈음에 이제 아버지가 제가 없는지 알고, 제 동생은 그때 서울대를 다니고 있었는데 그러시는 거죠. 아, 미국에 어학연수 가야 될 거는 자가 아니고 네가 가야 되는데 이러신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내가 방, 내가 주방에서 방으로 갔나? 엄마랑, 아니 저기 아버지랑 동생이 있는데, 그래서 아버지가 놀라셨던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그 일이 있었을 때 저는 마음속으로 칼을 갈았죠. 가서 안 돌아오리라. 와. 근데 참 삶이라는 것은 알 수가 없죠. 누군가를 그렇게 미워하고 했던 것들이 나도 비슷하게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 아, 우리 아버지 심정은 이런 심정이었겠구나. 네. 음, 많은 부분을 아버지를 이해하게 되고, 네, 결국은 한국으로 돌아왔죠. 그러면서, 아, 누군가를 사랑해서 사랑하는 것도 힘이 되지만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도 정말 독하게 거기서 살아가게끔 하는 힘이 있구나. <laughs> 제가 느꼈습니다. 아, 근데 사랑의 힘으로 살아야지. 아, 그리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밤을 하얗게 지새웠다. 저는 그게 그냥 어, 예쁘게 쓰려는 그런 표현인 줄 알았는데 정말로 분노로, 와, 치밀어 오르는 화로 제가 이틀 밤을 와, 꼴딱 샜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아, 이게 표현이 그냥 나온 게 아니구나. 그러면서 제가 또 결심을 했죠. 야, 하룻밤도 이렇게 힘든데 내가 이틀 밤을 이렇게 내가 분노로 내가 잠을 못 자니까 내가 안 되겠다. 내가 살아야 되겠다. <laughs> 이제 그만 분노하자. <laughs> 네. 그래서 이 책에서도 그렇게 얘기가 나와요. 그 일제치하에 굉장히 아 너네 친일하지 않고 반일 정서를 가지고 있어. 너네 좀 사상이 의심돼 했던 많은 사람들이 형무소에서 고문을 당하고 죽기도 했는데 그 중에 음, 길여옥이라는 주인, 아, 뭐죠? 등장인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옥이는 명희의 친구인데 이제 그때 당시 원래 기독교는 굉장히 애국적인데 지금 이상한 기독교가 있어가지고 아 정말 속상해요. 아무튼 그래서 여옥이도 그 기독교 관련해서 고문을 굉장히 당하고 니네가 친일을 하지 않았다. 거의 죽음의 문턱까지 갔습니다. 근데 그 여옥이가 아, 남편한테 배신을 당했거든요. 그래서 그 배신, 그 치를 떨다가 그래서 아, 나는 강선혜 그 언니 심정 이해해. 나도 비슷한 걸 겪었어. 내가 아, 그래서 결론이 난 것은 여옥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남편을 그 사람, 이혼한 사람, 오성건이라는 사람이었거든요. 굉장히 상당한 오랜 시간 미워했었다. 근데 결국은 그 결과나 과정도 범한 사람이 감당할 문제다. 그래서 본인을 지탱하게 해주었던 것은 음, 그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그것은 그 사람이 잘못한 원인이 있고 그렇게 한 결과까지 이끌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잘못될 수밖에 없다. 그것에 대한 믿음이 나를 지탱하게 해주었다. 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 굉장히 다양한 인물들과 심리적인 묘사 그게 많았고요. 어, 그러면서 저는 이제 정말 윤국이하고 양현이는 안 되는 것인가 했는데 네, 정말 안 됐어요. 그러면서 아, 양현이의 마음과 송영강의 마음이 서로 통했구나. 아, 윤국이 불쌍해서 어떡하나 했는데 아, 윤국이가 글쎄 학도병으로 지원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이십 권의 윤국이가 어떻게 될 것인가. 아, 전쟁터에서 제발 살아만 있어 다오. 이제 곧 해방이 다가온다. 네, 그러면서 제가 십구 권을 읽었고요. 그런가 하면 아, 이때 당시에 어, 그 정신대 네, 위안부 문제라던가 정말 많은 청년들이 그 전쟁터에 징병 끌려가서 목숨을 잃고 아, 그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 젊은 애들을 찾아보기 힘들었다. 그때는 전쟁이었으니까. 근데 요즘은 저출산, 저출생으로 애기들을 찾아보기가 좀 힘든 상황이라는 게 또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어쨌든 그러면서 여기에 그 일본인 군, 일본인 그 군인들에게 몹쓸짓을 당한 남이의 이야기, 아, 그것도 참 마음이 안타까웠고요. 그런가 하면 일본인 선생님에게 이제 이홍의 아들 상의가 어, 그 잘못된 것에 대해서, 부당함에 대해서 이렇게 따지는 모습이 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까지 용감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한 권만 남았는데요. 어, 그거 외에도 제가 카페에서 책 읽다가 오가타와 그의 아들 쇼타 아, 여행하는 장면에서 눈물이 났거든요. 아, 민망해서 혼났네요. 네. 아, 그렇다면 책에서 한 줄을 또 제가 읽어드려야 되겠죠? 어, 여러 문장이 있었는데 제가 고른 문장은 사백사십오 페이지에 있었어요. 선택되었다는 자부심, 웬만한 일은 다 통한다는 어리광. 사실 그런 것을 사회는 받아주기도 했다. 젊음의 아름다움, 빈곤을 모르는 계층. 그들은 세상이 자신들을 위해 있다는 것으로 착각했고 조선, 조선 민족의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특혜적 존재가 민족에게 그 얼마나 큰 빚을 지우고 있는가를 이들은 아직 모른다. 네. 상의가 있던 그 기숙사 학교에서 음, 그때 당시 학교 다니는 것도 정말 부유층이었죠. 그래서 아, 이 철없는 아가씨들에 대한 묘사를 보면서 아, 오늘날의 음, 금수저에 해당하는 계층, 네, 특권층, 그들의 노블레스 오브주를, 오블레주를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이제 한 권밖에 안 남았다는 게 좀 아쉬워요. 네, 지금까지 박경리 선생님의 토지 십구 권을 살펴보았습니다. 책이 궁금할 땐 클럽으로 오세요. 조이북 클럽.